안녕하십니까. 중대재해센터 박찬웅 변호사입니다. 중대한 뉴스 전해드립니다. 지난 2일 태안화력발전소에서 혼자 선반 작업 중이던 작업자가 기계에 옷이 끼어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번 사고와 관련하여 경찰과 고용노동부는 지난 16일 압수수색을 진행하였습니다. 80여 명을 투입해 한국서부발전 본사와 한전 KPS 본사, 협력업체 사무실에 대한 압수수색을 진행하였고 사고 관련자 다수를 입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태안화력발전소에서는 2018년 고 김용균 씨가 연료 공급용 컨베이어 벨트에 끼어 숨지는 사고도 있었습니다. 선박 수리업체 삼강 S&C의 전 대표이사에게 징역 2년의 실형이 유지되었습니다. 작년 9월 제1심 법원은 대표이사에게 징역 2년의 실형을 선고하면서 법정 구속하였고 법인에게는 역대 최고액인 20억 원의 벌금을 선고한 바 있습니다. 이에 대표이사 측은 양형이 무겁다며 항소하였는데 항소심 법원은 단기간에 사고가 계속 발생한 점을 들어 이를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한편 대표이사는 보석으로 풀려난 상태에서 재판을 받아왔으나 이번 판결 선고로 다시 구속되었습니다. 작업 중 열사병으로 근로자가 사망한 중대재해와 관련해 법원이 원청 대표이사에게 징역 1년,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하였습니다. 이는 폭염재해에 대하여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된 첫 사례입니다. 2022년 7월 낮 최고기온이 33.5도를 기록하던 날 콘크리트 타설 작업 중이던 협력업체 근로자가 열사병으로 사망하는 사고가 있었고 원청 대표이사는 야외 작업에 대한 위험성 평가 절차와 폭염 대비 매뉴얼을 마련하지 아니한 혐의로 기소된 사안입니다. 6월 1일부터 개정 산업안전보건법이 시행되었습니다. 개정된 산업안전보건법에는 폭염 작업에 대한 사업주의 보건조치 의무 조항이 명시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사업주는 폭염이나 한파에 장시간 작업함에 따라 발생할 수 있는 건강장애를 예방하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열사병을 예방하기 위한 3대 기본 수칙은 물, 그늘, 휴식 세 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중대한 뉴스 전해드렸습니다.